안녕하세요, 동탄박사입니다. 오늘은 동탄 2신도시 장지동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장지동은 동탄 2신도시 남쪽 끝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치로 인해 그동안 소외받아왔죠. 이미 몇 개월 전부터 분위기 반전되어 상승세를 타고 있지만 부동산이라는 게 호재 계획이 발표될 때, 호재가 실현될 때, 또 그 호재가 안정화될 때 각 단계별로 상승합니다. 장지동의 약점은 상권, 학군, 교통이었습니다. 즉 모든 게 열악했다는 거죠. 그러나 중앙에 있는 상권과 학군이 드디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제가 현장을 가보니 장지동 중앙에 위치한 프라자 상가 7개 중 한 채가 준공되었고 또 다른 한 채가 한 달 후면 준공될 것 같더라고요. 상가는 4에서 6개월이면 짓거든요. 여기 상권은 학원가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인근의 서현초등학교, 서현중학교는 이미 개교했고 서현고등학교는 2020년 3월 개교합니다. 또한 하반기에는 이음터, 즉 도서관도 개관합니다. 이음터는 현재까지 동탄 2신도시에 설립된 것 중 가장 규모가 크다고 합니다. 예술특화로 하여서 프로그램이 많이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중앙에는 장지체육공원도 있습니다. 장지동의 북서쪽에 위치한 단지들은 대로를 끼고 있어 그동안 꾸준히 관심을 받아왔고 최근에 빠르게 시세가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늘 강조했듯이 대로와 인접해 있어야 투자 가치가 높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렸듯이 장지동의 중앙부와 동남쪽 부근은 그동안 많이 소외받아왔죠. 중앙의 상권, 학군이 형성됨에 따라 갭 메우기가 시작됐고 실거주하기에 정말 좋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유통 3부지가 개발되면 대형 쇼핑몰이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장지저수지 주변이 또 하나의 관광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인접한 오산을 비롯해서 주변 외부 유동인구가 증가하게 될 것입니다. 23번 국도 남쪽에 남사 IC 개통 예정이어서 이것도 긍정적인 면으로 보입니다. 작은 효과지만 호반 6차 맞은편 어반리 카페가 오픈 후에 호반 6차 앞에 유동인구가 늘어나고 덩달아 매수 범위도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유동인구가 늘게 되면 사람들의 관심받게도 되고 시세도 상승해서 상권도 살게 되고 더 많은 사람이 모이게 되고 선순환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장지동의 완성은 지난편에 설명드린 A94블럭이 입주 완료되는 시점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핵심 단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지는 금호 1차입니다. 장지동의 대장이죠. 총 812세대이고 24평, 30평, 34평으로 구성된 중소형 단지입니다.
입지는 대로 접근성이 좋고 트램 1, 2호선 예정역과 가깝고 대형 상가인 그랑파사추, 라끄몽도 가깝고 북쪽의 우성상가들도 가깝고 심지어 장지동 중앙에 있는 프라자 상가도 가깝습니다. 아직 개교하지 않았지만 초품아이기도 합니다. 중고등학교 이음터 다 가깝습니다. 구조도 24평 B타입 제외하고 모두 판상형이라 좋습니다. 참고로 아파트는 무조건 판상형이 좋습니다. 한 가지 흠이라면 주차 대수네요. 주차 대수가 1.1대가 좀 안되는데요. 주차장이 혼잡할 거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너무 많은 장점이 있어 장지동을 리딩할 아파트입니다. 사실 바로 위에 아이파크가 1등 입지인데요. 임대 아파트라 좀 아쉽습니다. 시세는 양도세 비과세 기간이 도래하지 않아 실거래가가 2020년에는 없습니다. 다만 2019년 10월 24평 4억 초반대에 거래가 되었고 최근 상승 분위기를 고려했을 때 34평 기준 6억 초반 수준이 예상됩니다. 그 이상 가격이라면 저 같으면 북쪽에 있는 호수부영을 매수할 것 같습니다. 최근에 경기 남부 전부 호가를 엄청 올려서 실제 실거래가 떠야 정확한 시세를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지는 현재 건설 중인 B13 우남테라스입니다. 분양가만 놓고 보면 1등 아파트죠. 우남테라스는 연립 형태의 테라하우스입니다. 모든 층에 테라스가 있고 일반적으로 테라하우스는 4층, 1층, 3층, 2층 순으로 가격이 높습니다. 4층은 아무래도 복층 형태이고 프라이버시가 보호되니 당연하겠죠. 우남테라스는 총 238세대로 테라하우스 치고는 세대수가 많은 편입니다. 주차대수는 1.32대입니다. 대로, 초중고, 도서관, 대형 상권 모두 인접해 있습니다. 다만 테라하우스 특성상 층이 낮은 관계로 동간 간격이 좁고 커뮤니티 시설이 아파트보다는 미흡합니다. 또한 우남에서 분양가를 너무 높게 책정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모델하우스 갔을 때 생각보다 거실이 좁았습니다. 구조를 중흥 테라스 정도만 뺐어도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입지를 놓고 보면 너무 좋고 테라스 라이프를 즐기기에 좋은 아파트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세 번째 단지는 A94입니다. 대단지이기도 하고 지난 12편에서 설명했기 때문에 구체적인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네 번째 단지는 자이파밀리에입니다. 여기도 대로를 끼고 있고 약간 거리가 있으나 호수권으로 볼 수 있습니다. 총 1067세대로 20평부터 34평까지 다양한 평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심상가와 거리가 조금 있어 아쉬웠는데 근린상가 76이 준공되면서 가까운 곳에 상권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또한 앞에 이택지에는 외식할 수 있는 가게가 하나씩 입점하고 있습니다.
장지천에 산책하기 좋고 무엇보다 유통3부지가 개발되면 도보로 가장 가까운 단지가 자이입니다. 주차 대수는 1.13대로 역시 아쉬운 부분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1.3대 이하는 저녁에 주차하기 너무 힘들더라고요. 여기에는 1층 1부 세대가 테라스가 있는 아파트가 있는데 아파트와 테라하우스 장점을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매물 찾기 너무 힘들고요. 자이파밀리에는 우남테라스와 A94블럭 입주하기 전까지는 장지동의 2등 아파트임에 틀림없습니다. 다섯 번째 단지는 한양테라스입니다. 입주한 지 얼마 안 되었는데요. 장지동 중앙상권과 초중고 도서관 모두 인접해 있고요. 아주 편하게 학군과 상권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총 140세대이고 33평 단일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1.23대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우남테라스와 마찬가지로 테라하우스 특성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반도 9차는 중대형으로 구성되어 있고 주차 대수가 무려 1.8대가 넘습니다. 또한 1동에서 4동까지는 1, 2층이 테라하우스와 정남향 배치로 되어 있어서 자이파밀리아 같이 아파트 장점, 테라하우스 장점을 결합한 곳이기도 합니다. 옆에 있는 아이파크는 자재가 좋고 구조가 잘 나왔으나 좀 구석진 감이 있습니다. 반도 9차와 더불어 앞쪽 근생 70도 토지가 낙찰되었으니 프라자 상가가 4개 동 들어오면 보다 살기 좋아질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풍경채와 호반 6차는 초등학교와 가깝고 장지체육공원과 가깝습니다. 또한 앞쪽에 이택지 상가 접근성이 좋고 구조가 잘 나왔습니다. 실거주로 가성비 있는 아파트로 생각되어집니다. 지금은 공사하는 곳이 많지만 2년만 지나면 장지동 전체적으로 현재와 다르게 많이 발전될 것 같습니다. 이상 동탄박사였습니다.